70대 이상 여성에게 어울리는 향수는 성숙함, 고급스러움, 그리고 우아함을 강조하는 향수들이 좋습니다. 나이가 들면서 그 사람의 내면적 깊이와 품격이 더욱 돋보이기 때문에 지나치게 달콤하거나 강한 향보다는 세련되고 부드러우면서도 여운이 오래가는 향이 적합합니다. ENFP는 창의적이고 활기찬 성격을 지닌 사람으로 이 향수는 장미와 자스민의 향이 결합되어 ENFP의 밝고 열정적인 성격을 반영하면서도 성숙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제공합니다. 우아함을 강조하면서도 자유로운 영혼을 표현합니다. ISFP는 자연을 사랑하는 감성적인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. 이 향수는 무화과와 cedarwood의 향이 결합되어 ISFP의 자유롭고 자연 친화적인 성향을 잘 표현합니다. 차분하고 부드럽게 다가오는 자연의 향기로 70대 여성의 우아함과 고요한 성격을 강조합니다. ENTJ는 리더십과 목표 지향적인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. 이 향수는 오리엔탈과 우디 향이 결합된 강렬하고 깊이 있는 향으로 ENTJ의 카리스마와 권위적인 성격을 잘 표현합니다. 성숙하면서도 우아하고 세련된 느낌을 제공합니다. INTJ는 분석적이고 독립적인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. 이 향수는 상큼한 시트러스와 풀향이 결합되어 INTJ의 지적이고 차분한 성격을 잘 표현합니다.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주며 성숙한 여성에게 어울립니다. ESFP는 사교적이고 활기찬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. 이 향수는 달콤한 꽃향기와 풍성한 향이 특징으로 ESFP의 밝고 활기찬 성격을 반영하며 성숙하고 여성스러운 느낌을 강조합니다. 70대 여성에게도 잘 어울리는 우아하고 따뜻한 향수입니다. ISFJ는 섬세하고 배려심 깊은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. 이 향수는 자스민, 튤립의 향이 결합되어 ISFJ의 따뜻하고 신뢰감 있는 성격을 잘 표현합니다. 우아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줍니다. ENFJ는 사람 중심적이고 영감을 주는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. 이 향수는 오렌지, 재스민, 로즈의 향이 결합되어 ENFJ의 리더십과 따뜻한 카리스마를 강조하는 향수입니다. 세련되고 우아한 매력을 제공합니다. INFJ는 내면적인 성격과 심오한 사고를 중시하는 사람입니다. 이 향수는 오리엔탈 향과 꽃향기가 결합되어 INFJ의 신비로움과 차분한 매력을 잘 표현합니다. 고급스러움과 깊이 있는 느낌을 강조합니다. ESTJ는 실용적이고 조직적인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. 이 향수는 클래식한 우아함과 재스민의 향을 결합한 향수로 ESTJ의 전통적이고 신뢰감 있는 성격을 잘 반영합니다. 고급스럽고 세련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. INFP는 이상적이고 감성적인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. 이 향수는 자유로운 정신과 자연적인 향이 결합된 향수로 INFP의 로맨틱하고 창의적인 성격을 잘 반영합니다. 깊이 있고 감성적인 느낌을 제공합니다. ISTJ는 조직적이고 책임감이 강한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. 이 향수는 꽃향기와 fruity한 향의 조화로 ISTJ의 신뢰감과 전통적인 안정감을 강조하는 향수입니다. 성숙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. ISFP는 자연을 사랑하고 감성적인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. 이 향수는 과일과 우디의 향이 결합된 향수로 ISFP의 자유롭고 예술적인 성격을 잘 반영합니다.
고급스럽고 세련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. ESTP는 모험적이고 활동적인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. 이 향수는 허니와 자스민의 달콤한 향이 결합되어 ESTP의 대담하고 매력적인 성격을 강조하며 대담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. ISTP는 독립적이고 실용적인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. 이 향수는 시트러스와 우디의 결합으로 ISTP의 강렬하고 실용적인 성격을 잘 표현합니다. 대담하면서도 세련된 매력을 강조합니다. ENTP는 창의적이고 도전적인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. 이 향수는 사프란, 자스민, amberwood가 결합된 향으로 ENTP의 독창적이고 대담한 성격을 강조합니다. 고급스럽고 매혹적인 이미지를 제공합니다. INFJ는 내면적 평화와 깊이 있는 사고를 중요시하는 성격입니다. 이 향수는 sandalwood와 cedarwood의 향이 결합되어 INFJ의 고요하고 신비로운 성격을 잘 표현합니다. 차분하고 심오한 느낌을 강조하며 성숙하고 독특한 매력을 더해줍니다. 70대 이상 여성에게 어울리는 향수는 성숙함과 우아함을 강조하는 향수들로 각 MBTI 유형의 성격에 맞는 향수를 추천했습니다. 이 향수들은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매력을 강조하며 70대 이상 여성의 내면적 깊이와 품격을 더욱 돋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.